안녕하십니까, 이규화의 필통입니다. 오늘 청와대 민정수석실에 대한 서울 동부지검의 압수수색이 있었습니다. 문재인 정부 들어서 작년 십이월에 청와대 압수수색이 있었는데요. 문재인 정부 들어 두 번째인데 이 년 반 정도 되는 그 정권에서 이렇게 두 번씩이나 검찰의 수사를 받는, 압수수색을 받는 그런 불행한 일이 발생했습니다. 어, 오늘 이 동부지검이 청와대 압수수색한 것은 어, 유재수 어, 감찰 무마건에 관련한 증거를 입수하기 위한 것인데요. 그뿐만 아니라 에, 울산시장 어, 선거 개입 의혹에 대한 자료 수집의 목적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유재수 사건도 물론 큰 건이지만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 건은 어마어마한 사건이죠, 사실. 가령 이 비슷한 사건이 미국에서 있었습니다. 예, 저 권력이 공권력을 사유화한 거죠. 트럼프 대통령이 이 우크라이나의 젤렌스키 대통령한테 자기의 그 잠재적인 대권 경쟁자인 조셉 바이든 전 미국 대통령의 아들과 관련한 어떤 비리가 있는지, 그게 이제 비리가 몇 년 전에 그게 드러난 사건인데 그 전모가 밝혀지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어느 정도 실체는 있는 걸로 미국 언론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젤렌스키 대통령한테 뭐 어떤 다른 지원을 어, 흘리면서 지원해 줄 것이라고 슬쩍 흘리면서 수사를 해달라, 이렇게 뭐 압력을 넣었다는 것이 큰 문제가 돼서, 그래서 지금 미국 하원에서 민주당 중심으로 탄핵 조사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탄핵감이죠. 그것도 만약에 사실이라면 권력을 사유한다는 것만큼 큰 그 권력자의 그 흠이 없습니다, 사실은. 그거와 비교해서 이건 만약에 울산시장 선거 개입이 사실이라면 이건 권력의 사유화뿐만 아니라 국민의 민주제에서 국민의 기본 중의, 기본 중의 기본인 헌법상의 선거권을 침해한 거거든요. 공정한 선거를 방해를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후보가 되도록 권력이 손을 썼다는 거거든요. 그 이제 수사를 해서 이제 나오겠지만 이건 선거 부정입니다. 이건 부정선거죠. 그러니까. 옛날 오십 년대 자유당 때 리기붕 부통령이 주도가 돼서 부정선거가 있어가지고 이승만 대통령이 하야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한 육십 년 가까이 흘렀는데 그 비슷한 성, 부정선거가 일어난 겁니다. 이 울산시장 선거 개입, 선거 공작, 이것은 국민들이 <laughs> 잘 체감을 못 하는데요. 이게 예를 들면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물론 이거보다는 훨씬 더 중대한 일이죠. 이런 거예요.
요즘 이제 입시철이 아닙니까? 입시철? 어, 대학 입시철인데 이제 수능 내일 받는다고 하나요? 수능, 수능 점수를요? 자, 입시철인데 지금 어, 대학교 입시에서 학종, 학업 성적, 뭐 종합 성적인가 뭐 이런 학종이라고 있습니다. 학종으로 이제 수시를 보지 않습니까? 성적을 내, 내가 내 좋은 성적을 다른 사람이 내 성적을 가져가고 나는 그보다 못한 사람의 성적이 이름이 바꿔치기 된 거예요. 그걸 가지고 내가 수시에 지원했으면 당연히 내가 원하는 대학에 떨어지겠죠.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성적표에 이름이 바뀐 게 담임 선생님이 <laughs> 자기가 이뻐하는 학생을 도와주기 위해서 성적표를 바꿔치기 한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거 어마어마한 입시 부정이죠. 한 인간의 입시가 얼마나 한 인간에 미치는 영향은 막강합니다. 그러면 이게 그냥 넘어갈 일이 아니잖아요. 온 가족이 나서서 부정 입시했다, 성적표 위조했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것은 광역시장을 뽑는 선거에서 권부가 개입해 조작을 하고 수사를 함으로써 이미지를 완전히 먹칠을 해가지고 상대 후보가 떨어지게 해서 내가 미는, 권력이 미는 후보가 당선되도록 만든 그런 의혹이 있거든요. 만약에 이게 이제 지금 검찰이 수사를 하고 있는데, 만약에 청와대의 민정수석실 백원우 민정비서관, 거기서 이제 주도가 돼서 거기에 별동대가 주도가 돼서 울산 경찰청의 수사 관련한 뭐 상황 보고도 받고 이랬다는 지금 의혹이 나오고 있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백원우 조국 수석도 알고 조국 수석 외에 뭐 청와대 비서실장 임종석 씨도 만약에 알았더라면, 그리고 그 위에까지, 그 위에는 누군지 아시죠? 위에까지 만약에 이걸, 이게 보고가 되고 알았더라면, 그리고 또 혹시 그 위에서 지시가 내려왔더라면, 왔다고 한다면 이것은 이것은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이죠. 도저히 묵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건 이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어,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이 뭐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그렇다면 굉장히 심대한 국면으로 에, 접어듭니다. 아닌 게 아니라 청와대가 이번 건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지금 아, 대응을 하고 있어요. 오늘, 어제, 그저께 연일 그 청와대 고민정 대변인이 이 건과 관련해서 계속 브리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브리핑을 했냐면 언론에 대해서 확인되지 않은 사실로 어, 확인된 양 보도를 하면, 얼마 전에 그 저 유명을 달리한 그 전 청와대 행정관, 이, 이, 저 검찰 수사관 지금 현직이 예, 저 유명을 달리한 그 수사관이 있죠. 그분의 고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거다 하면서 우회적으로 예, 언론을 겁박했습니다. 언론에 경고를 보냈습니다. 그렇게 뭐 확인되지 않은 사실로 뭐 보도를 하지 말라 이런 건데 지금, 지금 사실되지 않은 사실이 사실은 지금 서서히 사실인 걸로 드러나고 있는 정황이거든요. 지금 국면이거든요. 그리고 또 고민정 대변인은 어떤 얘기를 했냐면 그 사망한 그 경찰 수사관과 함께 일했던 그 청와대 행정관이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예, 이 지금 사망한 그 수사관이 이런 얘기를 했대요. 이건 내가 아, 내 책임하에 내 개인적으로 감당해야 할 일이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 이 얘기를 고민정 대변인이 브리핑을 했어요. 아, 저는 굉장히 낯뜨거운 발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뭐 사실인지 아닌지도 뭐 확인 안 되지 않습니까? 살아있는 사람은 고인에 빗대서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확인할 방법이 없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이, 저, 오늘 그 청와대 브리핑에서 고민정 대변인이 그 또 문서를 하나 가지고 나와서 에, 보여줬는데 그건 뭐냐면 지금 검찰이나 그 야당의 공세에 에, 이 작고한 청와대 그 당시 행정관, 이 검찰 수사관이 울산에 내려가서 에, 울산시장 김기현 씨 측근에 대한 수사 상황을 점검을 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게 아니다. 그 수사관은 그 당시에 에, 울산경찰청에 그런 데로 간 게 아니라 그 당시 경찰과 검찰이 에, 고래고기와 관련해서 서로 어, 이 좀 티격태격하고 있으니까 청와대에서 그걸 조정하기 위해서 그 의견을 청취하기 위해서 내려간 것이다 하면서 <clears throat> 그 당시에 작성했다고 하는, 작성했다고 합니다. 그 뭐 그때 작성을 했는지 뭐 그 문서에 타임스탬프가 찍혀 있어서 언제 작성했는지 모르죠. 그렇게 일단 그런 걸 보여주면서 언론에 보여주면서 브리핑을 했어요. 그러면서 고래고기 때문에 간 거지, 예, 선거 관련한 수사 상황을 점검하기 위해서 간 게 아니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어, 글쎄, 그, 그걸 믿으라고 하는 증거를 그럼 내보내야죠. 그 문서가 그 당시에 장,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작성됐다는 어떤 타임스탬프 찍힌 것을 보여주던가 아니면 그, 그것을 작성한 본인이 나와서 이건 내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육하 원칙에 의해서 만들었던 거다. 이, 이, 이 문서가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럼 뭐 그냥 가지고 나와가지고 이걸 믿어라. 이게 증거다 이러면은 그게 국민들한테 그걸 믿으라고 할 수 있을까요? 증거, 뭐든지 증거를 제시해야 됩니까? 됩니다. 증거를. 그리고 또 고민정 대변인이 이상하게 이런 말까지 했어요. 어, 검찰은 어, 십이월 일일부터 어, 조사받는 피의자의 수사 상황을 공개하면 안 된다는 피의사실 공표 에, 금지 제도를 알고 있느냐, 함부로 얘기하지 마라. 이렇게 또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참 청와대에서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어? 민감하게 지금 대응을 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니, 청와대가 뭐 여기에 뭐 떳떳하면 뭐 이렇게까지 할 거 뭐 있습니까? 진실이 드러나도록 가만히 앉아 있으면 되죠. 청와대가 이 문제에 관련해서 혹시 그 이, 이 사건이 더 터져서 검찰이 수사가 더 진전이 되면서 드러나는 게 나오면 정권의 어떤 그 위협이 되지 않을까 하는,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이번 울산시장 선거 개입 의혹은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올 역대급 사건이라는 거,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이걸 체험, 체감하지 못하는데 얼마나 중차대한 사건인지 체감하지 못하는데 엄청나게 이건 뭐 정권의 그 생사가 걸린, 생존이 걸린 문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하여튼 국민들은 검찰 수사를 예의주시하면서 청와대가 어떻게 나오는지, 권력 집권 세력들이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검찰 수사에 대해서 공격을 하는지 계속 공격을 하고 있거든요. 청와대, 여당, 경찰까지 심지어 나서서 지금 에, 검찰을, 검찰을 지금 공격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국민들은 두 눈 똑똑히 뜨고 어, 이 사건의 전개되는, 전개되는 상황을 똑똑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이번 그 울산시장 선거 개입 사건은 있어서는 안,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사건이었고, 예, 국민들이 예, 진실을 알게 되면 그에 따른 담당자들, 해당자들, 피의자들에 대한 일벌백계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지고하 막론하고 위법한 행위를 한, 위헌적 행동을 한 사람은 모두 의법에, 의법, 그리고 헌법에 따라 처벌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